우리 여기 앉아.
왜?
여기 저쪽에 앉아봅시다.
왜 웃어?
뒤에 여자들 없는데 앉아봅시다.
굉장히 굉장히 어색하네요.
왜 저래?
하하하하하하. 아, 개색됐다. 나 누구 대타로 온 거야 지금? 나 원래 얘 대타로 온 줄 알았거든.
너 조이 대타야?
<laughs> 조이 대타예요? 오!
쌤, 예지가 의자 부셨어요.
쌤, 이거 의자 왜 이래요? 나 뭐 앉지 말라는.
그냥 오면 일단 대타야.
내려놓고 영 점 맞추고 이게 아닌데?
영 점 먼저 맞추고. 야, 그렇게 떼버리면 영 점이 없어지지.
됐잖아, 됐잖아.
어, 됐어.
됐어. 그리고 구십 그램 더.
그리고 얘가 밀리미터야. 밀리미터가 아니야.
닦았어 이거? 깨끗, 깨끗한 거 맞지?
단위 바꾸는 거거든?
선생님이 다 소독해주신 거야, 여기.
그래. 얘들아, 단위 그램으로 맞춰놓고 해야 돼.
됐어, 됐어. 이 그램 됐잖아.
안 보여.
야, 삼십육 그램.
아.
어, 줄게.
네네네.
계량 다 하면 다시 넘어가자.
아 진짜.
제 버터 새, 새, 새 걸로 똑같은 크기로 사올게요, 제가.
비싸 저거.
아이 다 떨어졌어.
사고찐 김오꽥. 나레이션까지.
버터도 그렇더니 왜, 왜 그러는 거야?
욕심 개오지네. 지금 칼로리 엄청나.
욕심 개어지는데?
단맛도 엄청나고.
어떻게
열심히 조사.
그래, 대위에 힘을 써야지. 언론 조사.
이게 뭐 말랑말랑해.
아. 내 얼굴이 없는데? 거의 얼굴 없는 귀신이야. 머리카락?
짧으면 정대, 길면 김예지면 되겠다.
안 돼, 안 되면.
왜 자꾸 양쪽으로만 조시는 거야?
이게 미끄러진단 말이야.
가운데를 조사봐.
미끄러져 이게. <laughs>
너 연유 어떻게 해? 아까 계량 안 했어? 무시.
크게 해야 돼, 크게. 완전 세게 해야 돼, 완전 세게.
뭐야? 철판 아이스크림이다.
나 꼭 넣어줘. 나 너 유튜브에 나오는 게 살짝 꿈이었어. 이 정도면 됐어. 쌤, 이 정도면
오케이.
고마워.
됐죠? 어, 제가 구원했어요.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연유 너 진짜 뭐하러 왔냐 너?
나 솔직히 말해서 쿠키 먹으러 왔는데.
너 받아 먹으러 왔냐?
어. 얘는 민지님으로 바뀌. <laughs> 우리 이거, 이것도 쳐서 넣어야 되는데. 쳐서 넣어야 돼. 야, 애들 다 있잖아, 지금. 지금 막 뭐 하는 거야? 빨리빨리 해야지.
야, 본 것만 있는 사람이 말이 많네.
밀가루 십 그램 빼고 코코아가 십 그램 더 들어가서 그래.
본 것만 많다니까 난.
와, 와.
요호, 깔끔해.
자, 이제 섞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대희는 대희는 칭찬을 해줘야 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벽에 있는 것도 다 긁어.
나 이제 밀대로 밀어.
오, 야, 냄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따가 다시 한 번 해. 이거 크게 하지 마.
파이팅!
이거보다 작게 해야 돼. 뿌려줘. 이거 지금 버터가 녹거든? 그럼
바삭하고 좋겠다. 아, 근데 좀 많이 얇은데?
어차피 이거 오븐 하나로 저희 두 개씩. 어, 오븐 하나 두 개 쓰는 거야. 어, 예은한 온도 다 떨어진다. 백.
가운데, 가운데. 야, 이거 맞아, 얘들아? 잠깐만. 이거, 이거 맞아? 얘들아.
몰라, 미친.
얘들아, 이거 맞냐?
모른다고. 그거 그냥 같이 뭉쳐서 해.
야, 곰돌이가 홀쭉해졌어.
초콜릿.
어, 문법이랑 그런 거야.
아니, 근데 너네 맨 여기 너무 심하고.
대희야, 내가 하라고. 어, 고마워.
나는?
내가
<laughs> 어쩌라고.
얘, 얘는 내려놓고
우리 그거 나눠준 거 아니었어?
감사합니다.
어, 먹어.
지금 나눌까?
고마워.
야, 어디 탔어, 너네?
어, 손톱 자국 다 남았네. 아, 뜨거! 나 제 손을 안 잡아요. 아, 뜨거!
야, 근데 판 거 맛있어. 이거 먹어봐.
진짜로?
먹어봐, 진짜 그냥.
진짜로?
야, trust me.
너 너무 못 믿겠어.
야, 이런 거, 야, 이런 거는, 야, 이런 건 달고나 해도 되겠다. 하다 테두리 부셔가지고.
이거, 이거 누구 거니? 왜 이러는 거야?
한 개씩 만든다. 탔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버려야 돼, 그거.
이건 내가 먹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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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아니, 친구야, 에바야.
음, 맛있다.
으악!
뭐 만드세요?
빼빼로 대를 만들고 있는데요.
보여주세요.
싫어요.
아, 시름이 시루 까라.